네, 청와대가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를 임명했습니다.
네, 조금 전 2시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임명장을 수여를 했는데요. 청와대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최재원 기자.
네, 청와대입니다.
네, 강 후보자 임명식은 끝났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조금 전 2시 청와대 본관 충무실에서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 임명장 수여식이 15분 정도 진행됐습니다. 강 후보자와 남편이 함께 참석해 임명장을 받았고 이제 강경화 외교부 장관으로 공식 업무를 수행합니다. 강 장관 임명은 청문보고서 재송부 요청이 있은 지 3일 만이자 문재인 정부에서 국회에 청문보고서 채택 없이 임명된 두 번째 사례입니다. 당초 청와대는 지난주 중으로 강 장관의 임명을 마치고 이번 주부터 한미 정상회담 논의에 본격 참여하도록 한다는 방침이었습니다. 그래서 보고서 재송부 요청 시한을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보다 짧은 3일로 설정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제 안경환 법무장관 후보자가 전격 사퇴하면서 청와대의 부실 인사 검증 논란과 야당의 반발에 맞물려 강 후보자의 임명도 보류하는 것 아니냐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청와대는 한미 정상회담 대비 등을 이유로 예정대로 임명을 강행했습니다. 다만 오늘 발표될 것으로 예상됐던 산업통상자원부 장관과 보건복지부 장관 임명은 보류됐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검증 마무리 단계라며 안경환 후보자 낙마와 상관없이 오늘 임명은 원래 어려웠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법무장관 후보는 당초 안 후보자와 함께 후보군에 올랐던 인사들을 원점 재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법무장관을 포함한 남은 3명의 장관 후보는 이번 주 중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TV조선 최지원입니다.
들으신 것처럼 문 대통령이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임명을 하면서 이 정치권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강 장관을 반대해온 야당은 임명을 강행할 경우 협치 파괴로 간주하겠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자, 국회 취재기자 연결해 봅니다. 이유경 기자, 야3당의 반응이 나왔습니까?
네, 문재인 대통령이 결국 강경화 외교부 장관에게 임명장을 수여하자 자유한국당은 국민들을 실망시키는 독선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외압이나 금품 제공 등에 대한
김명연 수석대변인은 야당의 반발을 무시하고 임명을 강행한 것은 앞으로 정부 조직법이나 추경 등에서 야당의 협조를 더 못 받게 될 것이라고 강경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금품 제공 국회 현안이 바로 놓여 있는 상황에서 발목을 잡기 위해 아무나 물고 이에 대해 강경화 후보자는 모든 억대의 부동산을 사고 자녀가 공동 내려야 합니다.
한국당은 잠시 뒤 3시부터 원내 대책회의를 조집해 대응 방안을 논의합니다. 강 후보자를 반대해온 바른정당도 논평을 내고 문 대통령이 국회와의 협치를 거부하고 인사청문회를 완전히 무력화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가
바른정당도 지도부와 외교통일위원회 간사진들이 모여 강 장관 임명 강행 후속 조치 등에 대해 논의합니다. 국민의당은 임명 강행에 대해서는 비판하면서도 추경과 정부 조직법과의 연계는 선을 긋고 있습니다. 이용호 정책위의장은 기자간담회에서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 조현옥 인사수석이 인사검증의 총체적 부실 책임을 지고 사퇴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번 청문회 문제는 추경이나 정부 조직법 문제와 연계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조금 전 2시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외교부 장관에 임명을 했습니다. 임명장 수여하는 장면 잠깐 좀 보시겠습니다. 안경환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자진 사퇴를 한 이후에 문재인 대통령이 강경화 후보자에게 임명장을 수여하는 것이 매우 정국과 관련해서 상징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야3당이 강경화 후보자만큼은 안 된다, 이 강경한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임명장을 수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정국, 이제 6월 임시국회가 한창 진행 중인데 이 임시국회에서 정치권이, 야당이 과연 정부 여당의 협조를 과연 할 수 있겠는가, 이런 말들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영국장님, 문재인 대통령은 그러니까 정면 돌파를 선택을 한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뭐 역대 그 대통령에서 가장 높은 지지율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그게 가장 큰 힘이 됐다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오늘 저 강경화 후보자 임명한 걸 보면 크게 여기는 현실적 이유도 있고 원론적 이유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불과 이제 열흘만 있으면 한미 정상회담이 열리는데 이 보통 중요한 회담이 아닙니다.
네.
이 사드
그렇죠.
네.
문제도 있고 어떻게 보면 이 한반도의 운명을 결정지을 어떤 가닥을 잡는 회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중차대한 일을 앞두고 외교부 장관이 공석인 상태로 가서 회담을 한다.
예.
이거는 사실 누가 봐도 그건 적절치 않다. 아마 그런 현실적 이유가 이번 임명 강행의 이제 이유로 작용한 것 같고요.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여론 지지가 문재인 대통령한테 굉장히 높다는 게 자신감은 아마 반영이 됐을 겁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것은 사실 4년 반 전이죠. 박근혜 대통령도요. 정부 출범 처음 시작할 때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윤진숙 해수부 장관 후보자 그때 한 3명이 이제 청문 경과보고서가 채택이 되지 않았어요.
아.
특히 그때 윤 장관에 대해서는 야당이 엄청나게 반대를 했었죠.
예.
네.
그런데 그때도 역시 박 대통령 그냥 밀어붙였습니다. 이번 그 문 대통령도 그 강경화 후보자를 밀어붙이는 것에 대해서 5년 전에도 박 정권에서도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이 법대로 좀 진행하는 거에 큰 문제는 없다라는 아마 이런 현실적 이유, 원론적 이유를 합해서 이번에 이제 임명을 강행한 것 같긴 합니다만은 문제는 과연 이제 야당이 앞으로 어떻게 나올 것인가. 그 부분이 이제 문재인 정부의 첫 출범 이제 초기 부분에 대해서 안착하느냐 여부 그 첫 관문이 될 거로 보여집니다.
예. 예.
근데 박근혜 정부 때 지금 그 채택이 안 돼서도 밀어붙인 그 사례를 말씀하셨는데 또 공교로운 사례가 있어요. 이게 장관들 인사청문회가 2005년부터 됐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때는 제일 처음에 출범할 때 인사청문회 안 받았어요. 근데 박근혜 정부, 그리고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가 받았는데 공교롭게도 3명씩이 낙마를 했습니다. 그 첫 조각에서.
네.
그러니까 다른 뭐 직급도 있지만은 그 국무위원만 보면은 그 박근혜 정부 때 그 김형준, 그 김종훈 미창부 장관, 김병관 국방부 장관 이렇게 3명이 낙마를 했고 이명박 정부 때
네.
예.
3명이 낙마를 했어요.
예.
근데 지금 공교롭게도 안경환 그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낙마를 하고 또 두 사람, 뭐 김상곤, 조대엽 야당에서 겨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번에도 공교롭게도 또 그 세 사람이 이 덫에 걸릴지 뭐 그런 부분도 한번 좀 흥미로운 부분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날씨는 폭염이지만 저희들이 자막으로 표현을 했다시피 전국은 앞으로 얼어붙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큰 자산과 힘은 국민들의 지지, 이 지지율이란 말입니다. 여론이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를 할 수 있고 어떻게 문재인 대통령에게 지금 힘이 되고 있습니까?
네, 임기 초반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국은 급냉되겠지만 국정 운영은 끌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판단에 대통령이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네.
이런 인사 논란에 대해서 대통령의 지지율이 빠지는 임기 중후반에 더욱 어려워지게 되거든요. 그리고 앞서 염영남 국장님께서 말씀 주셨던 대로 현실적인 이 부담감도 대통령은 작동이 되었을 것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데 국민 전반적으로 반대를 하면 모르겠는데 이 자질과 도덕성에 대해서는 분명히 부정적인 평가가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하지만 임명안에 대해서는 왜 찬성을 할까? 그만큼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높고 지금 이 정치 이념으로 볼 때도 진보층 또 이 중도층에서는 국정 운영이 되어가야 된다.
예.
그래서 대통령의 부담은 되겠지만 개인적인 의혹 논란이 있는 것이 국정 운영을 위해서는 그 정도는 국민들이 이해해 준다는 입장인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임명안이 강행될 수 있겠지만 문제는 그렇습니다. 대통령 지지율이라는 것은 의존할 필요도 없고 지나치게 과시되어서도 안 되겠지만 관리가 돼야 되는 것이거든요.
예.
예.
지금 당장은 대통령의 높은 지지율로 이러한 어떤 논란, 의혹 상황이 돌파 가능하겠지만 앞으로 지지율이 주춤할 경우 상당한 부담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예. 지금 강경화 외교부 장관 이 임명 강행을 통해서 야당과의 협치가 지금 도마 위에 오른 상황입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의 협치에 대한 초심은 무엇이었는지 대통령 취임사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야당은 국정운영의 동반자입니다. 저에 대한 지지 여부와 상관없이 유능한 인재를 삼고 초려해서 이를 맡기겠습니다.
김 교수님, 글쎄요, 누가 덜 잘했고 더 잘못했고 이걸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했던 협치라는 게 당분간은 이루어지기가 좀 어렵게 됐다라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예. 그렇죠. 지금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 야삼당이 강행을 할 경우에는 이걸 협치 파괴로 간주한다.
이게 일종 선언을 하는 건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야당의 선언이었거든요.
예.
지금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여소야대인데 대통령의 지지율은 83%예요.
네.
굉장히 반비례하는 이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무슨 얘기냐면 국민들은 상당 부분 이 상황에 대해서 이해도가 있다는 겁니다. 즉 탄핵 정국에서 갑자기 등장을 했고 시간이 없었고 그래서 뭔가 좀 밀어줘야 되는 부분도 있고 뭐 다 잘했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지금 상황에서 밀어줘야 된다는 것이 국민의 대세고
네.
예.
그런 과정에서 문제점이 있더라도 가야 된다는 것인데 이 길목에서 야당이 딱 뭐 그 강경화 후보자 한 명으로 잡는다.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출구를 잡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열흘 후에 우리 한미 정상회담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국정을 이제 나가지 말라는 것과 동일한 건데 그 국민들이 그걸 받아들이기가 좀 쉽지 않은 거죠.
예.
그래서 이 부분에 괴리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야당도 계속해서 이 부분을 마구 압박할 수 없는 딜레마가 저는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야당 입장에서는 어떤 퇴각을 하려도 퇴각할 명분이 있었어야 돼요. 퇴각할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은 퇴각 명분을 완전히 막아버린 그런 경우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자유한국당이 세세 원내대책회의를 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국회를 보이콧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거거든요.
예.
저번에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 강행했을 때 오전에 국회 보이콧했어요. 청문회 안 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했는데 강경화 때 보겠다 이렇게 결정을 한 상태인데 지금 강경화 후보자 만약에 강행을 한
많으십니다.
지금요.
상태는 예.
네, 방금 대통령님으로부터 임명장을 받고 내려오는 길입니다.
강경화 후보자 지금 임명된 뒤에 처음으로 외교부 청사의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아무래도 한미 정상회담을 코앞두고 그 준비가 시급해서 오늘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직원들의 보고를 좀 받고 준비 과정을 좀 철저히 챙기기 위해서 오늘 나왔습니다.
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더 드릴 말씀은 아무래도 제가 부직원들과의 상견례가 먼저이기 때문에 내일 취임식이 끝난 다음에 다시 뵐 수 있는 기회를 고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강경화 후보자 지금 임명이 된 뒤에 처음으로 카메라 앞에 서서 각오를 다졌습니다. 좀 원론적인 얘기를 했고 이제 외교부 직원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야 된다는 얘기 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미 정상회담이 코앞에 있기 때문에 강경화 외교부장 할 일이 너무나도 그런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강 국장님 다시 한번 하시던 말씀 계속 해주시고.
예, 그러니까 예.
예.
일단 그 한국당이 3시 원내대책회의에서 뭐 보이콧을 선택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지금 계속 또 다른 인사청문회 계속 남겨두고 있죠.
네.
그렇다면 인사청문회 이것을 만약에 보이콧하게 되면은 그 이후에 이어지는 추경안 처리나 그 정부 조직법 개편 이런 부분들 전부 다 그 일종의 어떻게 보면 그 혼선이 일어나게 되죠.
예.
근데 물론 그 지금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야당과의 협치보다는 지금 국민 여론과의 협치, 그 민심과의 협치를 선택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저번에 김상조 후보자 그 임명을 하고 나서 청와대에서 나왔던 말이 우리 그 국민 눈높이에서는 인사청문회를 통과한 것으로 감히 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렇게 이야기했고 그다음에는 또 인사청문회는 참고용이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고 문재인 대통령께서 직접 그 최종 임명권은 대통령에게 있는 것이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 인식 기조 하에서 지금 강공 드라이버를 거는 것이고 그 야당 대치에 따라서 야당의 대처에 따라서 앞으로 정국 상황이 상당히 불투명해지는 거죠.
네.
네.
이것은 사실 4년 반 전이죠. 박근혜 대통령도요. 정부 출범 처음 시작할 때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윤진숙 해수부 장관 후보자 그때 한 3명이 이제 청문 경과보고서가 채택이 되지 않았어요. 특히 그때 윤 장관에 대해서는 야당이 엄청나게 반대를 했었죠.
예.
네.
그런데 그때도 역시 박 대통령 그냥 밀어붙였습니다. 이번 그 문 대통령도 그 강경화 후보자를 밀어붙이는 것에 대해서 5년 전에도 박 정권에서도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이 법대로 좀 진행하는 거에 큰 문제는 없다라는 아마 이런 현실적 이유, 원론적 이유를 합해서 이번에 이제 임명을 강행한 것 같긴 합니다만은 문제는 과연 이제 야당이 앞으로 어떻게 나올 것인가. 그 부분이 이제 문재인 정부의 첫 출범 이제 초기 부분에 대해서 안착하느냐 여부 그 첫 관문이 될 거로 보여집니다.
예. 예.
근데 박근혜 정부 때 지금 그 채택이 안 돼서도 밀어붙인 그 사례를 말씀하셨는데 또 공교로운 사례가 있어요. 이게 장관들 인사청문회가 2005년부터 됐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때는 제일 처음에 출범할 때 인사청문회 안 받았어요. 근데 박근혜 정부, 그리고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가 받았는데 공교롭게도 3명씩이 낙마를 했습니다. 그 첫 조각에서.
네.
그러니까 다른 뭐 직급도 있지만은 그 국무위원만 보면은 그 박근혜 정부 때 그 김형준, 그 김종훈.
그러면 안 된다. 이 강경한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임명장을 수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정국, 이제 6월 임시국회가 한창 진행 중인데 이 임시국회에서 정치권이, 야당이 과연 정부 여당의 협조를 과연 할 수 있겠는가, 이런 말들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영국장님, 문재인 대통령은 그러니까 정면 돌파를 선택을 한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뭐 역대 그 대통령에서 가장 높은 지지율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그게 가장 큰 힘이 됐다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오늘 저 강경화 후보자 임명한 걸 보면 크게 여기는 현실적 이유도 있고 원론적 이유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불과 이제 열흘만 있으면 한미 정상회담이 열리는데 이 보통 중요한 회담이 아닙니다.
네.
이 사드
그렇죠.
네.
문제도 있고 어떻게 보면 이 한반도의 운명을 결정지을 어떤 가닥을 잡는 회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중차대한 일을 앞두고 외교부 장관이 공석인 상태로 가서 회담을 한다.
예.
이거는 사실 누가 봐도 그건 적절치 않다. 아마 그런 현실적 이유가 이번 임명 강행의 이제 이유로 작용한 것 같고요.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여론 지지가 문재인 대통령한테 굉장히 높다는 게 자신감을 아마 반영이 됐을 겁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보였습니다. 한국당은 잠시 뒤 3시부터 원내 대책회의를 소집해 대응 방안을 논의합니다.
강 후보자를 반대해온 바른정당도 논평을 내고 문 대통령이 국회와의 협치를 거부하고 인사청문회를 완전히 무력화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바른정당도 지도부와 외교통일위원회 간사진들이 모여 강 장관 임명 강행 후속 조치 등에 대해 논의합니다. 국민의당은 임명 강행에 대해서는 비판하면서도 추경과 정부 조직법과의 연계는 선을 긋고 있습니다. 이용호 정책위의장은 기자간담회에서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 조현옥 인사수석이 인사검증에 총체적 부실 책임을 지고 사퇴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번 청문회 문제는 추경이나 정부조직법 문제와 연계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조금 전 2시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외교부 장관에 임명을 했습니다. 임명장 수여하는 장면 잠깐 좀 보시겠습니다. 안경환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자진 사퇴를 한 이후에 문재인 대통령이 강경화 후보자에게 임명장을 수여하는 것이 매우 정국과 관련해서 상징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야3당이 강경화 후보자만, 청와대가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를 임명했습니다.
네, 조금 전 2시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임명장을 수여를 했는데요. 청와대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최지연 기자.
네, 청와대입니다.
네, 강 후보자 임명식은 끝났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조금 전 2시 청와대 본관 충무실에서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 임명장 수여식이 15분 정도 진행됐습니다. 강 후보자와 남편이 함께 참석해 임명장을 받았고 이제 강경화 외교부 장관으로 공식 업무를 수행합니다. 강 장관 임명은 청문보고서 재송부 요청이 있은 지 3일 만이자 문재인 정부에서 국회에 청문보고서 채택 없이 임명된 두 번째 사례입니다. 당초 청와대는 지난주 중으로 강 장관의 임명을 마치고 이번 주부터 한미 정상회담 논의에 본격 참여하도록 한다는 방침이었습니다. 그래서 보고서 재송부 요청 시한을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보다 짧은 3일로 설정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제 안경환 법무장관 후보자가 전격 사퇴하면서 청와대의 부실 인사 검증 논란과 야당의 반발에 맞물려 강 후보자의 임명도 보류하는 것 아니냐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청와대는 한미 정상회담 대비 등을 이유로 예정대로 임명을 강행했습니다. 다만 오늘 발표될 것으로 예상됐던 산업통상자원부 장관과 보건복지부 장관 임명은 보류됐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검증 마무리 단계라며 안경환 후보자 낙마와 상관없이 오늘 임명은 원래 어려웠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법무장관 후보는 당초 안 후보자와 함께 후보군에 올랐던 인사들을 원점 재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법무장관을 포함한 남은 3명의 장관 후보는 이번 주 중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TV조선 최지원입니다.
들으신 것처럼 문 대통령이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임명을 하면서 이 정치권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강 장관을 반대해온 야당은 임명을 강행할 경우 협치 파괴로 간주하겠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자, 국회 취재기자 연결해 봅니다. 이유경 기자, 야 3당의 반응이 나왔습니까?
네, 문재인 대통령이 결국 강경화 외교부 장관에게 임명장을 수여하자 자유한국당은 국민들을 실망시키는 독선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김명연 수석대변인은 야당의 반발을 무시하고 임명을 강행한 것은 앞으로 정부 조직법이나 추경 등에서 야당의 협조를 더 못 받게 될 것이라고 강경한 입장.